어, 조응천 운세를 좀 볼게요. 제가 그 여섯 명 출당시켜야 되는 사람들 운세를 다 볼 거예요. 벌써 제가 그 사람들 리딩을 몇 번 했어요. 다. 방송 나가서 못된 짓들 하고 운세들이 다 안 좋았어요. 굉장히 안 좋았어요. 여러분들 기억하실 거예요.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누군가가 이런 얘기들을 해주면 아, 이럴 때는 몸을 좀 조심해야 되는구나 생각을 해야 되는데 하질 않죠. 이거 이낙연이에요. 이낙연이 뒷배후에서 달라붙어 있는 거예요. 지금 자기 자신은 죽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아, 이제 난 죽었구나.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 요거는 아마도 추미애 전 장관이 아닌가. 공격이 엄청 들어가게 될 거예요. 이자가 살아남나 본데 출당을 하는 걸로는 나오지 않았어요. 뭔가 새로운 걸 하게 될 거예요. 하게 되는데 엄청 힘들어지지만 살아남아요. 야, 질긴 인간. 살아남고 음, 다른 당으로 간다는 것보다는 막 거꾸로 충성을 바치면서 자기 이미지를 털어버리려고 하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네요. 지지자들이 이런 사람들한테 지지를 해주겠어요? 뽑아주면 안 돼요. 제가 요번 금요일 날 아마, 아, 저 일요일 날 방송을 해드릴 건데 생방송을 사십 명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거예요. 절대로 잊으면 안 돼요. 그런 자들은. 희미해지고 있어요. 벌써 이재명이 이겼다는 생각에. 기쁨에 취해서 잊어, 잊어버릴 수 있는데 잊어버리면 안 돼요. 양평 고속도로도 잊어버리면 안 되고 최은순도 잊어버리면 안 되고 천공이도 잊어버리면 안 되고 새록새록 기억을 되살려야 돼요. 그래야 처벌이 되는 거예요. 상당히 힘든, 앞으로 뭘 하든지 상당히 힘들어지는 거는 어, 맞아요. 내쳐요. 당원들이 내치고 쫓아내라 그러고 자기는 누군가가 새로 뭘 하자고 제의가 들어와요. 나가자고 아마 부추기는 것 같아요. 누군가가. 우리 나가서 하자 하는 사람도 있고, 아니면 저쪽에서 당을 나오려고 하는 사람들이 우리 쪽으로 와라. 이거를 봐서는 나가는 거로는 아니에요. 이거는. 혹시 다, 다시 한번 보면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좀 좋지 않은, 나는 어, 더 강하게 나갈 거야. 이런, 이런, 이런 행동을 좀 보이게 돼요. 좀 강하게 나가, 강해 보이는 척 하는 그런. 그리고 이 사람은 즐겨요. 굉장히 즐긴 사람이기 때문에 매달리게 되는 게 아닌가. 오히려 나가기보다는 매달린다. 제가 듣기로 문재인 대통령한테도 이런 짓들을 했다고 해요. 이것들이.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도 그런 겪, 그런 걸 겪은 사람이에요. 그런데 왜 안 내쳤어, 이런 것들을? 그런 걸 그렇게 힘든 걸 겪었는데 왜 안 내치고 처리를 정리를 못 했냐고요. 이런 이런 쓰레기들을. 아, 정말 답답해요. 그리고 지지자들로부터, 그러니까 이재명 지지자들이겠죠. 아니면 당 모든 면에서 공격을 상당히 많이 받게 되고 자기 활동 영역이 확 줄어들어요. 그리고 몰아내려고 해요. 사람들이 이자를 탈당을 시키든지 내쫓아버리든지, 자기 자신이 나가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내쫓으려고 막 그래요. 그래서 고통의 시간을 겪어야 될 거예요. 그런데 뭐, 무엇이든지 어떤 면으로든지 끝까지 늘어붙어 있으려고 하거든요. 사람들은 쫓아내려고 하고 이것들은 붙어 있으려고 하고 좀 그렇게 되는 게 아닌가. 엄청날 거예요. 고통의 시간을 막 겪어야 될 거예요, 이것들이. 예스노를 먼저 한번 볼게요. 조응천이 민주당에 그대로 있게 될까? 조응천이 이 당에 그대로 남게 될까? 쫓겨날 수 있는데.
와, 뒤에서 계속 못된 짓 해요. 계속 못된 짓 해요. 아주 아주 못된 짓. 그런데 잊기가 힘들 거예요. 아홉 장이죠. 민주당에 있게 될까? 아마 민주당에 있기가 상당히 힘들어질 거예요. 계속 못된 짓 하고 뒤에서 협잡질하고 앉아있고, 그리고 사람들로부터 비참한 꼴을 당하게 돼요. 아주 비참한 꼴. 비참한 꼴을 당하게 되고 주변에 자기 편이 하나도 남아있질 않게 돼요. 정말 비참한 꼴을 당하네요. 그리고 아무것도 자기가 할 수 있는 건 없어요. 민주당에서 더 이상. 목소리도 줄어들고. 왜냐하면은 사법 리스크를 여태까지 떠들었단 말이에요. 이것들이. 사법 리스크를 떠들고 일 년 내내 그랬어요. 한두 번 그런 것도 아니고. 그런데 이재명 대표가 아무것도 없어요. 아무것도 없어요. 지지자들은 백 퍼센트 알았어요. 이재명이 무죄라는 거. 그리고 윤석열 하는 짓을 보면, 한동훈하고 윤석열 하는 짓을 보면 태블릿 피씨도 조작했다는 거, 그거는 다섯 살 된 애들도 알 수가 있어요. 지금 하는 짓을 보면 천 번, 만 번도 조작을 하고도 남죠. 그런데 그 조작을 한 것은 안 해도 되는 거였어요. 문재인이 시킨 것도 아니고 이낙연이 시켰을 수는 있겠죠. 확실하게 죽여라. 문재인 대통령이 그 정도로 악수를 둔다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. 아마도 이낙연이 시켰으면 시켰겠죠. 워낙 사악한 자니까. 그러지 않으면 자기들끼리 한동훈과 윤석열이 충성을 바친다고 한 자리 얻기 위해서 그런 짓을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한다 그랬죠. 제가 몇 달 전에. 분명히 그렇게 된 거예요. 이거는. 그거 필요 없었어요. 탄핵 충분히 시킬 수 있었어요. 박근혜. 왜냐하면 언론이 다 돌아섰기 때문에. 그런데 태블릿 피씨를 끌고 나와가지고 자기 총장 되기 위한 포석을 깔아놓은 거예요. 이자가. 저는 이제 이 얘기를 몇 번 했었어요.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공범으로 만들어버린 거예요. 반드시 밝혀질 거예요. 태블릿 피씨로 일어선 자기 때문에 남을 죽이고 자기가 일어선 자기 때문에 꼭 그것뿐만이 아니라 태블릿 피씨가 어떤 트리거도 돼요. 큰 트리거가 돼줄 거예요. 왜냐하면 외국에서부터 그 방송이 터져나오기 시작하면 골치 아파지는 거예요.
지금은 명왕성이 역행을 하는 지금 시간이에요. 아직까지. 일월 이십육일이 되면 내년 일월 이십사일인가 되면 이제 물병자리로 들어가서 구 개월을 머물러요. 그리고 마지막 세 달을 살짝 또다시 살짝 역행을 하죠. 그렇지만 완벽하게 들어가게 돼요. 이십오 년 되면. 사람들의 시간이 오는 거예요. 대동세상이 오는 거예요. 그때는. 내년부터 돼요. 내년부터. 그런데 이런 자들이 힘을 쓸 수 있을까? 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 검찰을 정치계로 나오지 못하는 법을 만들어야 될 거예요. 민주당은 당원들이 선택을 해서 투표를 하는 체제로 많이 바꿔야 될 거예요. 이재명 대표는 그거를 추진을 당장 해야 돼요. 몸 추스려서 나오는 즉시 해야 될 거예요. 이재명 대표가 그 지팡이를 짚고 가는데 오는데 이 사람들 마음이 어땠을지 정말 그분을 보는데 마음이 참담했어요. 질까봐 두렵다는 생각보다는 사람을 어떻게 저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? 이것들은 악마들이다. 반드시 하늘이 처벌할 것이다. 이재명이 죄가 없잖아요. 대장동으로 몇 년간을 달달달달 이낙연이가 던져줬죠. 먹이를. 하다가 안 되니까 에프씨로 몰고 가고 에프씨 안 되니까 대북 송금되고 그 다음엔 배임하고 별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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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짓을 다 하고 나중에는 검사들이 안 하셨죠? 안 하셨죠? 불러가지고. 그런데도 댓글 하는 것들 보면 조사를 받으라고! 무당들까지 그, 그 소리들을 해대고 있어요. 조사를 받으면 되는 거지. 무식한 게 뭘 떠들고 있어요. 뭘 나와서. 조사 여태까지 한 게 뭐예요? 여태까지 한 게 조사받은 거예요. 귀 닫고 눈 닫고 사는 그런 게 무슨 무당이에요. 최소한의 눈은 뜨고 있어야지. 영적인 게 안 되면 그런 걸 새치혀를 놀리면 안 돼요. 그런데 조응천 이런 사람들은 삿된 짓인 거 알면서도 계속 했어요. 그 대가를 치러야죠. 이 사람 당에 있기 힘든데요. 이걸로 봐서는. 상당히 힘들게 될 거예요. 공격을 계속 받아요. 견디기가 힘들 정도가 돼요. 그리고 이 사람 아플 수도 있어요. 아플 수도 있고 그러면서도 반성이 끝까지 없는 모습을 보인단 말이에요. 한번 운세 더 보고 마칠게요.
이 사람의 태도가 정말 안 좋아요. 태도가 어떤 태도냐면 자기 거만하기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. 이 사람이 보니까 거만하고 자기 자신만 아주 잘 나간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건 이거는 윤석열이거나 윤석열이거든요. 왜 윤석열이 나왔을까? 윤석열과 어떤 일을 벌리는 걸까? 이 사람 그리고 어, 왜 해외를 나가지? 김진표는 정말 정말 나쁜 사람이에요. 이, 이재명 대표 끌려가는 날 윤한홍 만나러 마중하러 가서 고개가 그냥 땅바닥으로 그냥 기어 들어가려 그래요. 납작 엎드려가지고. 야, 저런 게 민주당에 있었다는 게 윤한홍하고 손을 잡는 게 아닌가. 자기가 죽는다고 생각하고 사무실을 옮긴다든지 새로운 걸 한다든지 굉장히 많은 일들이 좀 생기게 될 거예요. 뒤에서. 범죄를 저지른 거예요. 해서는 안 되는 짓을 했고 그리고도 반성이 없고 고개를 빳빳이 들고 내가 이렇게 올바로 했는데 왜 난리야? 이러고 전쟁을 하려고 해요. 오히려 지가 싸움을 걸고 다른 사람들과 전쟁이에요. 전쟁. 그런데 윤석열과 손을 잡나? 이거는 윤석열이란 말이에요. 현재 상황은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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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민주당에 있는 것도 마음에 안 들고 그렇다고 나가지도 못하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뭔가 꿈을 꾸는 거는 있는데 되지는 않고 이런 비참하고 어, 좀 그렇다는 마음에 하나도 안 드는 거예요. 자기 마음에 지금. 자기 삶이 너무 처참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사십 인의 어, 똥파리들이 모두 모여서 의논을 해요. 어떻게 우리가 해야 되는가를 앞으로.
다시 실수를 하게 된다? 어떤 옛날에 했던 거를 다시 하게 돼요. 옛날에 했던 게 뭔지 모르겠어요. 다시 하게 되고 해외를 갔다 와서 그 결정을 하는 게 아닌가. 그리고 사람들로부터 아마 상당히 공격을 많이 받게 될 거예요. 계속 지속적으로. 그리고 어떤 식으로든 이 사람의 정치 생명이 거의 끝나게 돼요. 그래서 다른 거를 시작을 해요. 다른 거. 자리를 옮긴다든지. 그런데 당을 나가는 건 안 보였단 말이에요. 근데 새 출발을 해요. 새 출발. 당 안에서 근데 이렇게 돼요. 이렇게. 끝나요. 이 사람은 앞으로 좋지 않아요. 지금 당장 나쁜 일이 벌어지지는 않지만 아마도 이 사람의 정치 생명은 끝났다라고 보는 게 좋아요. 끝나요, 이렇게. 끝나고. 근데 옮기면 어디로 옮기지? 뭔가 새로운 걸 하게 될 거예요, 이 사람도. 사무실을 옮기던 어, 입장을 완전히 바꾸게 되던 이렇게 돼요. 근데 윤석열 나온 게 이게 좀 그렇거든요. 질문 하나만 더 하고 마칠게요. 당을 나가는 거로 바뀌, 나왔, 답이 나왔기 때문에. 그런데 제너럴 리딩에서는 나가는 게 안 보였어요. 다만 다른 식으로 어떤 변화가 오는 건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어, 신당 창당을 할까? 이, 이거 나오는 거 보세요. 윤석열 쪽에서 신당 창당을 나가면 너무 좋죠. 민주당은. 너무 좋죠. 썩은 이빨이 빠지는 건데 얼마나 좋아요. 나가주면 너무 고맙죠. 얘기가 오고 가고 있어요. 제가 그때도 그랬죠. 신당 창당 얘기들은 할 거다. 그런데 돈이 없어요. 돈. 하고 싶어도.
이자가 조응천에게 뭔가를 하라고 제안을 했어요. 진실 터져나와요. 근데 비밀 터져나오고. 그래서 힘들어질 거예요. 신당 창당은 거의 한다고 볼 수가 없어요. 이걸로 봐서는 하고 싶은 생각들은 있는 것 같은데 돈이 없어서 못한다. 이걸 빼고 콜카스 하나 빼고 해도 마음들이 안 맞아요. 서로 간에. 의견이 합치가 안 된다고요. 그래서 좀 그런 데다가 비밀이 또 터져나와서 신당 창당은 거의 못한다. 다른 사람들 것도 보면 알겠죠. 이 사람 처지는 상당히 좋아지지 않아요. 앞으로. 여기까지 조응천 리딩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